안녕하십니까, 하튜버. 여기 아우라지 베개 용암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이 한탄강 주변인가요? 쫙 비춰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저기 주상절리가 형성되어 있네요. 주상절리라는 것은 용암이 이제 폭발하면서 나타난 그런 베개 모양이랄까요? 이제 층층이 형성되어 있는 그러한 절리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아우라지 베개 용암인데, 베개 용암이라는 것도 뭔가 한번 데크에 올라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크가 있어요. 관람하는 데크예요. 그러면 다 보이겠죠? 아, 성건실은 지금 뭐 휴대폰이 잘못돼 가지고 계속 그것도 실험하고 있고, 아우라지 베개 용암입니다. 자, 절경이죠. 절경, 절경. 예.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입니다. 아, 이렇게 변성암, 고생대, 그죠? 제일 밑에 변성암이 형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현무암, 신생대, B고, 요 A. 아, 이렇게 형성되어 있네요. 베개 용암이래요. 베개처럼 생겼대. View of the pillow lava in 아우라지. 응? 아우라지. 아우라지는 지명 이름이겠죠. 자, 베개 용암의 형성 과정을 볼까요? 물속으로 흘러 들어간 용암은 바깥 부분이 급속히 식어서 굳는다. 응? 예. 아, 물속에 들어가면서 급속히 굳고, 안쪽에 굳지 않은 용암은 계속 이동하여 바깥 부분이 갈라지고 그 틈으로 용암이 빠져나오듯이 흘러 또 급속히 식는다. 아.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와 같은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 마치 둥근 베개 모양과 같이, 아, 단면이 둥글고 길쭉한 모양의 덩어리가 차곡차곡 쌓이는 형태가 된다. 아, 이렇게.
물속으로 흘러 들어간 용암은 빨리 식고, 그 다음에 안쪽에 굳지 않은 용암은 계속 바깥 부분이 갈라지듯이, 그죠? 되고, 그 틈으로 용암이 삐져나오듯이 흘러 또 급속격이 식고, 반복하게 되니까 베개 모양 같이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아우라지 베개 용암입니다. 자, 이 화면은 세로로 보는 게 좋습니다. 예, 제가 세로로 찍었어요. 여러분들 핸드폰 볼 때 편하라고 1913년도에 천연기념물 542호로 지정이 됐습니다. 아, 베개 용암은 용암이 차가운 물과 만나 빠르게 식을 때 그 표면이 둥근 베개 모양으로 굳어서 생긴 것을 말한다. 신생대 중기 무렵 북한의 평강 오리산에서 분출한 현무암질 용암은 한탄강 계곡을 따라 남서 방향으로 흘러내리다 이곳 아우라지에서 영평천의 차가운 물과 만나게 되자 강물과 접촉하는 용암의 표면이 급격하게 식으면서 그 그림과 같이 베개 용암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대개 깊은 바다에서 용암이 분출할 때 생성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곳 아우라지 베개 용암은 바다와 아무런 연관이 없는 내륙 지역의 강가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에 매우 희귀한 자료라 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여기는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이에요. 연천군이고 한탄강 유네스코 글로벌 지오파크 이렇게 볼 수 있죠. 유네스코 여기에 지금 우리나라에 몇 개 있죠. 지질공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한탄강 글로벌 지오파크, 그 다음에 한탄강 지질공원 로고도 아주 재밌게 형성되어 있는데, 자, 주변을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절경입니다. 절경. 이런 거는 세로 화면이 좋은데 세로로도 하나 찍어서 보겠습니다. 하튜브 차가 저기 있습니다. 저기 보이죠? 예, 하튜브 차입니다. 예. 카니발 리무진이죠. 예. 예, 편말은 한탄강 세계지질공원 지질명소 아우라지 베개용암에 방문하신 것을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런 문구가 있고 쪽배가 있고, 자, 저렇게 베개 모양이 있죠. 베개처럼 둥글둥글한 게 있죠. 가까이서 한번 비춰볼까요? 예, 베개 모양. 베개 모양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하늘은 맑고, 그죠? 천고마비의 계절입니다. 요즘 뭐 전고마비라는 말도 있는데, 전고마비 여러분들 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쪽배가 있고, 자, 한탄강 아우라지 베개 용암에서 이렇게 한 카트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왜 한탄강인지 모르겠어요. 한탄강이다, 한탄하다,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여러분들 무슨 뜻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한탄의 한자가 어떻게 되는지 저도 지금 좀 그렇네요. 그죠? 한이 많고 탄식이 많은 곳인지. <laughs> 여기 북한군하고 또 전투가 유명했던 곳이 아닙니까? 한탄강 래프팅이라고 또 유명하죠. Ha튜브 차가 또 저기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지금 기다리고 있고, 뭐 핸드폰이 안 돼 가지고 지금 빨리 고쳐야 또 작업에 들어가는 것인데, 예. 약간 틈을 내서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하튜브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베개 모양 있죠? 똘방똘방하게 있죠? 주상절리라고도 하기도 하고, 그죠? 저기 멀리서는 또 낚시꾼들이 있네요. 자, 이상으로 7분 42초에 하늘을 우러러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크린샷 해서 저장하시기 바랍니다. 바탕화면으로 쓰셔도 좋고, 스마트폰 배경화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